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상가투자 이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루원시티역 큰 대로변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으며 하루가 다르게 채워지고 있는 눈담봄 프라자 일 층이고 탐앤탐스로 임차 확정되어 칠월 오픈하는 매물입니다. 탐앤탐스는 스타벅스, 버거킹과 같은 수수료 매장입니다. 수수료 매장이란 상가 분양주에게 월세를 내는 것이 아닌 월 매출에서 퍼센트로 수익을 나누는 것입니다. 본 매물은 탐앤탐스로 임차 확정되었고 한 달 매출 약 일억 원 예상하고 있으며 분양주에게 이십일 점 팔 퍼센트를 드립니다. 예를 들어 탐앤탐스가 한 달 동안 일억의 매출이 나왔을 때 이십일 점 팔 퍼센트인 이천백팔십만 원을 분양주에게 드리는 방식입니다. 이억의 매출이 나온다면 이억에서 이십일 점 팔 퍼센트인 사천삼백육십만 원을 분양주께 드리는 방식입니다. 스타벅스와 버거킹, 탐앤탐스와 같은 수수료 매장은 월 매출이 얼마나 나올 것이냐에 따라 대박이 날 수도 있고 쪽박을 찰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수수료 매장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매물의 입지 조건과 본 매물을 이용할 사람이 많은 곳인지, 유동인구가 많은 곳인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결국 고정인구 수요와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대박을 칠 수 있는 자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매물의 입지 조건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환경 아주 좋습니다. 에스케이아파트 이 차 천칠백팔십구 세대, 포레나 천백이십팔 세대는 입주 거의 막바지에 있으며 대성베르힐 이 차 천오십구 세대는 오월 입주 예정이고 린스트라우스 천백십이 세대는 유월 입주 예정으로 앞으로 이 개월 안에 도보 오 분 거리 주변 아파트 세대수는 약 팔천 세대 이상이며 도보 십 분 거리 아파트 세대수는 약 일만 육천 세대 이상으로 아주 좋은 완벽한 항아리 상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 건너편으로 제이 청사, 국세청, 신용보증재단 등이 이십오 년 입점 예정이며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제일 경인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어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일 경인고속도로 들어가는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 하루에 이동하는 유동차량이 약 사십만 대 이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눈담봄 프라자는 칠십 퍼센트 정도 분양이 완료되었으며 아직 삼십 퍼센트 정도 잔량 호실이 남아 있습니다. 소액 투자하기 좋은 호실이며 임차는 바로 맞춰지는 호실입니다. 입지 조건과 환경이 좋다 보니 상가 전체가 빨리 채워지고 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사진은 올해 이십삼 년 이월 눈담봄 프라자입니다. 태권도 학원, 치과, 농협, 일 층에 부동산만 입점해 있습니다. 삼월에는 피티필라테스와 정신의학과 입점했습니다. 사월 골프존 파크가 입점하면서 아주 빠르게 상가가 채워지는 모습입니다. 오월 첫째 주입니다.
지금 나오는 사진은 오늘 영상 업로드하는 오월 십오일 오후에 촬영한 모습입니다. 삼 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하루가 다르게 채워지는 모습입니다. 내가 고민하고 있을 때, 내가 판단하고 있을 때, 요즘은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누군가는 빠른 판단으로 좋은 입지 조건을 아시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매물 오셔서 확인하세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